네, 폭스바겐 제타 이 점 영 티디아이입니다. 이 차는 날씨가 추워지면서 하체 소음이 지그덕 지그덕 하는 게 많이 올라온다고 하십니다. 어, 리프팅 해가지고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네, 리프팅 했고요. 여기 보니까 그 lower arm bushing이 다 터졌네요. 이게 lower arm이 아무래도 상하 운동을 하다 보니까 과속 방지턱 넘어가고 뭐 하다 보면 이게 다 터지면 이, 이거는 거의 이탈했습니다. 거의 이 소리, 이렇게 소리가 났는가 본데. 네, 요거는 lower arm 좌우 교환하고, 그리고 지금 등속 또 터졌네요. 요거는 등속 부트만 한번 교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작업 진행하겠습니다. 과속 방지턱 지날 때마다 이렇게 소리가 납니다. 네, lower arm 탈착했습니다. 양쪽 다 탈착했고요. 음, 이놈이죠. 완전히 다 뭐 균열이 간 게 아니라 다 떨어졌습니다. 거의. 이게 유격도 많이 있었을 텐데 소리뿐만이 아니라 운전석보다 또 조수석이 좀 심하고. 네, 요 놈은 신품입니다. 램포드 제품이고요. 예, 이렇게 조립하겠습니다. 네, 작업 다 끝났습니다. 네, lower arm 좌측, 우측. 네, lower arm 볼트는 그 사주 리프트에 올려서 공차 조립합니다. 그리고 등속 부트 바깥에 거 교환했고요. 네, 이렇게 공차 조립하고 시운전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네, 시운전 나왔고요. 음, 하체 소음 괜찮네요. 네, 요철 넘어도 문제없고 과속 방지턱 넘어도 문제없습니다. 네, 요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